한국에도 드디어 흑맥주 느낌의 맥주가. 오늘 리뷰할 제품은 신규 출시한 켈리를 가져왔는데요. 유명 배우 손석구 아저씨를 모델로 덴마크 프리미엄 맥아만을 사용 두 번 숙성의 과정을 거쳤다는데요. 저는 술알못이기에 그냥 맛부터 보겠습니다. 일단 비교군으로 동일 자사 제품 국민 맥주 테라를 준비했고 먼저 켈리만 마셔보겠습니다. 확실히 부드러움을 추구했다는 말과 같게 목 넘김이 아주 부드러웠고 테라와 비교해 확실히 향이 좋았습니다. 이 점은 분명한 차이가 있었습니다. 하지만
좀 쓰고 탄산이 좀 적은데?
네, 그렇습니다. 제 입맛엔 쓰고 솔직히 맛은 잘 모르겠더라고요. 그래도 역시 술은 소맥 아니겠습니까? 국민소주 참이슬과 석류술을 준비했는데요. 참이슬과의 조합은?
아, 아우 그냥 써. 소맥 탈락!
그 다음 석류술은? 네, 이 역시 탈락입니다.
아우 이건 그냥 맛없어.
결론은 기네스류의 흑맥주를 좋아하시는 분들께 추천드리며 강한 탄산맛과 소맥의 조화를 중요시하는 분들껜 차라리 테라를 추천드립니다.
켈리의 치맥콜.
술은 몸에 안 좋아. 아!